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오복이에요. 아주 어릴 때 다른 주인을 만나서 지내다가 왜인지 모르겠지만 다시 강아지 가게로 돌려보내졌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5개월일 때 지금의 가족을 만나게 되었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언니 품에 쏙 들어갈 만큼 작았었어요. 우리 집에 와서 행복하게 지내며 밥을 잘 먹었더니 지금은 이렇게 듬직하게 자랐답니다. 어렸을 때에는 화장실이 어디인지도 모르고 내 집이 어디인지 친구들은 어떻게 만나는지 하나도 몰랐어요. 이제는 자라나서 TV 속 동물 친구들도 알아보고요. 언니가 손을 달라고 하면 주기도 하고 꽃을 감상할 줄도 알고 친구들이랑 어울려서 산책도 한답니다. 만약 엄마나 언니가 제가 마음에 들지 않는 요구를 하면 당당하게 거절하기도 하죠. 우리 가족은 이제 저보고 다 컸다고 해요. 저는 잘 성장한 것일까요?